네, 수능이 딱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마음이 분주하고 불안하기도 합니다. 이 일주일을 어떻게 보내야 보람찬 시간이 될까요? 딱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시험 당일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과목별로 철저하게 분리가 되어야 합니다. 특히 일 교시 국어가 절대로 이, 삼 교시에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제 제자 한 명이 국어 강사의 잘못된 충고로 어려운 문제를 먼저 푸는 바람에 평소 쉽게 풀던 문제들을 시간이 없어서 다 찍어야 하는 참사를 겪었습니다. 영어까지도 영향을 미쳐서 지문이 하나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해당 과목이 끝나면 깔끔하게 잊고 다음 과목에만 집중합니다. 두 번째는 오답노트 보기입니다. 남은 일주일 동안 새로운 내용을 배우는 것보다 오답 문항을 분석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어려웠던 단어, 문장 등을 꼼꼼히 익히고 유형별로 틀렸던 문항들을 살펴보며 비슷한 패턴이 나올 때를 대비하는 것입니다. 미처 오답 노트를 만들지 못한 수험생들은 지난 시험지를 꺼내 취약한 유형을 분석하며 대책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은 visualization, 곧 시각화입니다. 세계적인 골퍼들도 시합 일주일 전에는 최고의 샷을 찍은 동영상을 이용해서 시각화에 주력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의 멘탈은 중요합니다. 듣기 끝나고 이 점짜리를 침착하게 푸는 모습, 마킹하면서 칠십구 점이 확보된 장면, 삼 점짜리로 진행하면서 이 등급 확보, 그리고 마침내 일 등급을 받은 모습을 상상하세요. 그때 기분이 좋아져야 합니다. 이것을 잠자기 전에 꼭 실천하세요. 본인의 실력 이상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